얼른 내일이었으면 좋겠다. 얼굴 안 본 지 좀 된 거 같지 않아?
우리 지난주에도 만났는데.
일주일이나 안 만난다니까.
그래, 지금 한신 건 알고?
벌써? 아, 마음 같아선 더 붙잡아두고 싶지만 내일 개학이니까 봐준다. 어쨌든 잘 자, 하연아.
응, 그래. 너도.
하연아! 완전 설레서 한숨도 못 잤어.
그렇겠네. 아침 먹었어?
나 원래 안 먹는 거 알잖아. 너는?
뭐, 대충 먹었어.
사람 너무 많아가지고.
김가연. <laughs> 어제 같이 놀자니까 그래. 너 없어서 얼마나 허전했는지 알아?
친구가 나밖에 없나 봐?
예원이도 있거든. 아, 근데 민예원 집에서 고양이 키우던데.
너네 올해부터 고등학생인 거 알고 있지?
네.
정신 똑바로 차리고 공부 열심히 해야 돼. 알겠어? 네. 목소리 봐. 알겠어? 네. 수찬이 나와봐. 임시반장은 아무래도 우리 수찬이가 맡는 게 좋을 것 같아. 다른 의견?
없어요.
없지? 이상!
너 걔지? 김가연 친구. 내가 인내심이 없어서 뭐 좀 물어볼게. 이름이 뭐야?
하윤인데.
그래? 혈액형은? 생일은?
4월 5일.
아, 그래. 앞으로 인사하고 지내자. 그거 완전 별로더라. 아, 디자인이 완전 별로야.
어? 하연아! 밥 먹었어?
어, 먹었지.
안녕.
안녕. 안녕.
민예원, 왜 이렇게 늦게 먹었어? 친구들이랑 먹는다더니. 괜히 기다렸잖아.
아, 미안. 줄이 길어서.
어쩔 수 없지 뭐. 아니, 아까 그래서 내가 뭔 얘기했냐면.
오늘도 바로 집 가?
어, 과외 시간 때문에.
아, 맞다. 아쉽네. 시간만 되면 같이 노는 건데.
같이?
우리 셋은 같은 학원 다니거든. 시간 남아서 조금 놀다 가려고.
어쩔 수 없지. 다음에 놀자.
안 와? 오늘이 오픈이라 빨리 안 가면 못 들어갈지도 몰라. 아, 오늘 꼭 가야 된단 말이야.
하연아, 나 먼저 갈게. 내일 봐. 다음에 꼭 같이 가.
어, 공부하기 싫어. 나도 과외 말고 학원 다닐걸. 지금 가겠다고 하면 늦나?
하연아, 아직 쌤 안 오셨어.
야! 이것들이 공부는 안 하고 있어. 너네 다다음 주부터 체육 동아리 활동 시작하는 거 알고 있지?
네.
내일까지 희망하는 동아리 결정해놔.
네.
그리고 안내문은 여기다 붙여놓을 테니까 잘 생각하고 반장은 애들 인원수 체크해서 나에게 알려줘.
네.
알겠지?
네.
이상!
안녕히 가세요.
공부 열심히 해.
혜련!
깜짝아.
동아리 뭐 할 거야? 나 농구하려고.
어, 나도 농구하려고.
진짜? 잘 됐다. 근데 너 농구 싫어하는 거 아니야? 괜찮아?
어? 아, 농구도 재밌어 보여서.
아, 다행이다. 담비는 움직이는 거 싫어해서 실내 체육한댔거든. 뭐, 예원이도 그럴 거고.
그렇구나. 잘 됐다.
신청서 나한테 주면 돼?
응, 이따 쌤한테 따로 드리려고. 가져왔어?
왜 그렇게 뚱한 표정이야?
아니, 정원이 다 찼다던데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농구했지. 어쩔 수 없지.
하윤이는 먹는 모습도 귀여운 것 같아.
감기 옮길 거 아니면 이거 써.
응. 감기 아닌데. 나중에 세탁해서 돌려줄게.
그러던가.
미안, 하윤아. 근데 너 진짜 귀엽다.
나 초콜릿 안 먹는 거 알면서.
그래서 다크 초콜릿이잖아.
아니 진짜라니까? 채희가 막 감자튀김을 이렇게 먹는데?
<laughs> 감자튀김 귀신이 붙었나 보지. <laughs> 윤채이 그럴 때부터 알아봤다니까?
아니 진짜 채희 너무 웃겨. <laughs> 아, 맞다. 오늘 학원 숙제 있었지.
아, 오늘 가자마자 검사하실걸?
아, 지금 풀어야겠네. 아, 근데 너희 하윤이 어때? 나 너희한테 진짜 소개시켜주고 싶었거든.
뭐가 어때야. 난 너한테 그런 친구 있는 줄도 몰랐어. 난 좋아.
그래? 근데 하윤이가 진짜 좋은 친구야. 나는 하윤이만큼 좋은 애를 본 적이 없다니까?
가연아, 너 샤프 거꾸로 줬어.
어.
위에는 안 닦아도 되는데.
아, 그래.
늦었는데 뭐해? 적당히 하고 집에 가도 되는데.
아, 어쩌다 보니까 그냥 빨리 하고 가는 게 편해서.
청소 도와주면 나랑 어디 좀 갈래?
물 마실래?
고마워. 시간 늦었는데 집 안 들어가도 괜찮아?
어, 어차피 부모님 늦게 오셔서.
그렇구나. 너 농구 좋아한다면서 가연이가 그러더라. 아니야? 그래서 가연이가 농구한다길래 같이 하고 싶어서 좋다고 거짓말한 거라고?
좋다고도 안 했어.
그러니까 농구 안 좋아한다는 거네. 난 네가 좋아한다길래 취미가 맞는 친구를 찾은 것 같아서.
아니, 그, 괜찮?
미안해. 내가 시간을 뺏었지? 늦었으니까 집 데려다 줄게.
괜찮아. 뭐야, 왜 웃어? 너 지금 나 놀리는 거지? 어쨌든 괜찮아. 나중에 배울 거 미리 배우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.
그래. 오늘은 집 가고 나중에 같이 하자.
응. 최수찬, 농구 안 좋아한다는 거 가연이한테는 비밀이야?
알겠어. 말 안 해. 집 잘 들어가.
너도.
엄마한테 인강 듣는다고 해서 사긴 했는데 케이스가 없으니까 허전하네.
엥? 너 진짜 인강 들으려고?
내가 무슨 인강이야. 노래나 들으려고.
뭐로 사게?
일단 봐둔 게 몇 개 있긴 한데.
하윤아.
아, 어, 수연아. 안녕.
안녕.
아, 너도 노래 듣는 거 좋아해?
어, 좋아하지. 왜?
어, 담비도 이번에 에어팟 샀다길래 나도 하나 살까 하고.
하윤아, 괜찮아? 다치진 않았어?
아마도.
지금 선생님 안 계시니까 보건실 가자. 안 데려다줘도 돼?
어, 먼 것도 아니고 괜찮아.
얘들아, 다들 조용히 하고 우리끼리 얘기한다고 해결되지 않잖아. 다른 반 수업 중이야.
그러니까 내 에어팟이 체육 끝나고 오니까 갑자기 사라져 있었다고. 내 가방에 고이 넣어놨는데 갑자기 사라졌다니까? 이건 분명 누가 고의로 훔쳐간 거야.
우선 다들 자리에 앉고.
없어진 게 체육 시간대면 체육 시간에 없던 애들 중에 범인이 있을 거 아니야.
저기 아까 별하윤만 빠졌었잖아. 조심스럽지만 혹시 모르지.
야, 이소영. 아까 하윤이 농구공 맞은 거 너도 봤잖아. 왜 아픈 애한테 그래?
왜 하윤이만 아닐 거라고 단정 짓는 거야? 아까 수업 시작 전에도 나한테 담비 에어팟 얘기를 했거든. 별하윤이 제일 알리바이가 확실하잖아. 하윤아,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? 하윤아?
찾았어. 바닥에서 주웠는데?
그게 왜 거기 있는데?
일단 찾았으니까 다들 진정해. 선생님 오실 거야.
하윤아.
어, 응.
오늘 학교 끝나고 얘기 좀 하자. 할 말 있어.
그래, 알겠어.
하윤아, 딴 데로 가자. 여기서 할 말은 아닌 것 같아.
내가 의심하면 안 되는데 나한테만 말해봐. 너가 담비 에어팟 훔쳤어?
나 아니야. 정말이야. 네가 아까 바닥에서 주웠다고.
그래, 바닥. 네 책상 밑에 떨어져 있던 걸 내가 바닥에 주웠다고 얘기했어. 난 뭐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. 나한텐 사실대로 말해줄 수 있었잖아. 이 일 끝날 때까지 너랑 못 지낼 것 같아. 미안. 나 먼저 갈게.
별하연,
왜?
오늘 나랑 농구하기로 했잖아. 얼마나 했다고 벌써 그만하려 해.
야, 내가 언제 온댔어?
오늘 아니면 당분간 같이 농구 못할지도 몰라. 바빠졌거든. 오늘이 이번 주 마지막이야. 너랑 농구하려고 1시간 넘게 기다렸는데 할 거지? 물 마실래?
그래. 목마르다.
나 사실 아까 가연이랑 얘기하는 거 들었어.
어디까지 들었어?
처음부터 쭉. 일부러 들으려던 건 아닌데 너 걱정돼서 기다리다가. 미안.
네가 생각했을 때도 내가 훔친 것 같지? 근데 나 정말 아니야. 증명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 알아. 어쩌면 전부 날 의심하는 게 당연할지도 모르지. 근데 나 정말 아니란 말이야.
알아, 너 아닌 거. 내가 믿을게.
별하윤,
엄마.
오늘 과외 빠지지 말라고 엄마가 말했어, 안 했어? 말도 없이 이 늦은 밤까지 뭘 하고 돌아다니는 거니?
과외 빠진 건 죄송해요. 핸드폰은 배터리가 나가서 못 봤어요. 숙제하러 갈게요.
엄마 말 덜 끝났어. 가연이의 반에 반이라도 잘하면 얼마나 좋니? 뭐가 그렇게 부족해?
엄마!
어디서 큰 소리야? 들어가서 공부나 해! 당장!
일어났으면 물부터 마셔.
오늘 과외 없어요.
그래? 어제는 아니다. 가인이는 요즘 집에 안 데려와?
그냥 학교에서 만나요. 다들 학원 가서.
엄마 할머니네 갈 건데 안 갈 거지? 냉장고에 반찬 있으니까 알아서 먹고.
수연아!
아, 왜? 놓고 말해. 아프다고.
연락이 없길래 무슨 일 있나 싶어서. 방금도 나보고 피했잖아.
고작 그것 때문에? 그거라면 이유는 너가 더 잘할 텐데.
이유라니 무슨.
너가 훔쳤잖아. 책상 속에서 안 나왔다고 해도 상식적으로 그게 바닥에 떨어져 있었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?
내가 안 훔쳤어.
너만 교실에 있었는데?
교실에 없었어. 넌 내가 아니라는 걸 안 믿는 거야?
지금 이 상황에서 믿고 안 믿고가 중요한 게 아닐 텐데. 너 진짜 바보구나.
무슨 소리야?
네 책상 서랍에 넣어놨는데 그걸 누가 바닥에 던졌나 몰라. 어쨌든 상관없어. 넌 이미 걔네하고 사이가 틀어졌으니까.
잠깐, 뭐?
너가 잘난 구석이 어디 있다고 그렇게 붙어 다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제 다시 친해질 일 없겠네. 그치?
그 말은 네가 나한테 누명을 씌우려고 했다는 거야?
왜? 이제 와서 막 배신감이 들고 그래? 아니면
그만, 그만해, 그만.
얘들아, 학교 끝나고 너희한테 할 말이 있어.
그래, 알겠어. 끝나고 운동장에서 봐.
끝나고 말하기로 했어?
응. 아마 좀 바보같이 말할지도 모르겠지만 생각이 정리가 하나도 안 됐거든.
네가 무슨 말을 하든 분명 친구들도 널 믿어줄 거야. 끝나고 문자해, 하윤아.
고마워. 내일 보자.
화이팅!
얘들아,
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가 뭔데?
내가 훔친 게 아니야. 진짜 범인은 따로 있지만 내 입으로 말하고 싶지 않아.
왜? 네가 아니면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믿으니까 스스로 밝힐 거라고 믿거든. 범인도 말하지 못하는 날 받아들이기 어려울 거야. 그렇지만 훔치지 않았어. 너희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난 너희들을 내 친구라고 생각해. 그 사실은 변하지 않을 거야. 할 말은 이게 다야. 이제 갈게.
미안해. 미안해, 하윤아. 나 너 아닌 거 알고 있었어. 그땐 내가 잠깐 미쳤었나 봐. 너 아닌 거 알고 있었는데도 난 그냥 범인으로 지목할 사람이 필요했던 거야. 미안해.
나도 미안해. 넌 혼잔데 난 아무것도 못 도와주고. 진짜 미안해.
울지 마. 왜 우는데? 엄마?
하윤아.
오늘 분명 늦는다고.
담임 선생님 연락을 받았어. 엄마는 하윤이한테 그런 일이 있었을 줄은 꿈에도 몰랐어. 엄마가 옆에 있어주지 못해서 미안해.
괜찮아요. 나도 엄마 바쁜 거 이해하니까. 엄마 괜히 신경 쓸까 봐 얘기 안 했어요.
고마워. 사랑해, 우리 딸.
나도 사랑해요.
저, 선생님.
응? 왜? 무슨 일이야?
사실 제가 훔쳤어요. 하윤이가 아니라. 하윤이한테 미안하다고 말하고 싶은데 제가 하윤이를 볼 면목이 없어서 대신 좀 전해주시면 안 될까요, 선생님?
잘 듣네. 그런데 너 요즘 운동 안 하지?
아, 뭐래.
운동은 꾸준히 안 하면 금방 돌아온다고. 내가 없는 동안 먹고 놀기만 했지?
원래 잘 먹은 게 때깔도 곱다고.
누가 그래? 잘 먹은 게 때깔도 곱다고. 조심히 들어가. 어두운 데로 다니지 말고.
응, 너도.
그래, 학교에서 봐.
최수찬! 아니, 별똥별 봤다고.